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 일 아침 경전산책 시작하겠습니다. 법구경 백육십오 번째 게송, 제십이 장 자기품의 아홉 번째 게송, 쫄라까라 오빠사카 와뚜, 쫄라까라라는 재가 신도, 남성 신도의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많이 기억에 남는 게송일 거예요. 스스로 악을 저지르고 스스로 더러워진다. 스스로 악을 저지르지 않고 스스로 깨끗해진다. 깨끗함도 깨끗하지 않음도 자기에게 달려있으니 아무도 다른 이를 깨끗하게 하지 못한다. 또 다른, 약간 다른 번역으로 이렇게 번역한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주석서 보면은 스스로 해로운 업을 저지르고 그는 악, 사악처에서 괴로움을 겪으면서 스스로 더러워진다. 그러나 스스로 악을 저지르지 않는 그는 좋은 곳과 열반에 도달하며 스스로 깨끗해진다. 유익한 업이라고 하는 깨끗함과 해로운 업이라고 하는 깨끗하지 못함은, 못함은, 못한 행위는 그 행위를 한 중생들 속에서 익는다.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을 깨끗하게 하지 못한다. 아무도 다른 사람을 깨끗하게 하지 못한다. 즉 깨끗하게 하지도 못하고 더럽게 하지도 못한다. 어, 이제 여기서 스스로라는 말이 자기인데, 아따아나인데, 예, 재귀적인 용법의 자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음에서 해로운 업, 이제 해로운 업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뭐 계속 해왔지만 한 번 더 정리하고, 그 다음에 유익한 업은 무엇인지 또 한번 정리를 하고, 악을 저지르지 않, 않으면은 좋은 곳, 좋은 곳은 윤회 세계에서는 인간 세계를 이제 제일 밑으로 하는 인간보다 더 나은 세계죠. 선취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사악처는 악취라고 해서 밑에서부터 하면 지옥, 축생, 아귀, 아수라, 고통이 많은 순서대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악처, 지옥, 축생, 아수라 해가지고 사막도라고도 많이 하는데, 초기 경전에는 사막도로도 자주 나오지만 거기 아수라까지 넣어서 사악처라고 합니다. 아수라는 천신들인데 화가 많아서 마음이 편치 않은, 질투심이 많고 화가 많아서 늘 삼십삼 천의 선신들과 그들에게 시비를 걸고 싸우는 그런 분노가 많은 천신들을 말합니다.
스스로 악업을 저지르면 곧 더러워진다. 더러워진다라는 말은 쌈 낄리사띠예요. 우리가 낄레사라고 할 때 번뇌라고 하는데, 번뇌의 의미는 오염시키다, 더럽게 만들다 이런 뜻입니다. 무엇을? 마음을. 마음을 탐진치로, 번뇌로 이렇게 물들이는 것, 이것을 낄레사라 그래요. 그거에 이제 강조형 삼이 붙었고 이제 동사형이 된 거예요. 청정하게 하다는 위수짜띠. 이게 위수띠 마까 할 때 위수띠, 위숫다, 숫다의 이제 동사형. 정화시킨다, 청정하게 한다 이런 뜻이고요. 숫띠와 위숫띠, 청정함과 또는 청정하지 못함, 더러움은 자기에게 달렸다. 빠짜땀. 너는 누구도 어느 다른 사람을 정화시키지 못한다. 뭐 이런 의미인데, 이거는 이제 쫄라까라라는 우파사카가 간단하게 인연 이야기가 붓다의 제가 제자였는데, 한 번은 그가 포살일에 밤새도록 이제 제따와나에서 가르침을 듣고 자기 이제 사와티 성으로 돌아가는 길에 도둑들이 물건을 훔쳐서 도망가다가 이거 잡히면 큰일 나게 생겼으니까 이 사람이 이제 이 사람 옆에다가 앞에다 던지고 그냥 도망가 버려요. 그래서 절도 혐의로 이렇게 잡혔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게 막 폭력을 당하려고 하는데, 그 당시에 마침 물을 싣는 곳으로 가던 중에 그 사건을 목격한 여성들이 증언을 합니다. 이 사람은 물건을 훔치지 않았고 도둑들이 물건을 두고 떠났다. 그래서 그 잘못으로부터 벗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도둑들이 이 사람한테 누명을 씌우려고 이렇게 던져놓고 갔는데, 그건 도둑들이 한 잘못이고 이 사람은 잘못한 일이 없으니까 스스로 그렇게 잘못해서 벗어났다 이런 말이죠. 물론 억울하게 누명 쓰는 경우도 있지만 법의 세계에서는 자기가 한 일에 대한 과보는 자기가 받고, 자기가 한 일이 아니면은 특히 악업을 행하지 않으면 스스로 마음은 정화된다는 말. 뭐 조작적인 사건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 이 게송에서 나온 이 어, 쫄라까라의 얘기는 이제 그런 에피소드를 가지고 부처님께서 스스로 악업을 지어서 고통을 받으면서 마음이 더러워지고 번뇌에 물들어서 더러워져서 고통을 받고, 스스로 악업을 짓지 않고 선업을 지어서 고통을 받지 않고 선처에 태어나서, 그리고 선업의 결과는 선처에 태어나고 그 다음에 열반으로 향하는 겁니다. 불교는 모든 수행의 길이 마지막 회향처가 열반이기 때문에 도달처가 그냥 선처에 태어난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선처에서 더 정진해서 열반으로 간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 아는 내용들이지만, 자, 마찌마니카야 구십세 번째 경전 아살라야나 경에서 어떤 계급이라도, 그러니까 인도에 네 가지 계급이 있지 않습니까? 카스트 제도에서 악행을 하면 죽은 후에 악처, 파멸처에 태어나고, 그 사람이 바라문 계급이건 또는 왕족이건 상관없이, 또는 평민이건 노예 계급으로 태어났건, 물론 부처님은 태생으로부터 이런 계급은 구별되어지지 않는다. 여기 부처님이 태생이나 만트라에 의해서 신분 구별은 없다. 인간은 피부 색깔로 또는 지역적인 차이로 어디에서 태어나건 간에 인간은 똑같다 이렇게 얘기해요. 평등하다. 인간이 평등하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태, 태생에 의한 차별은 인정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뭐 계급제도를 부처님께서는 그런 의미에서는 인정하지 않았는데, 이제 사회적인 운동으로서 계급제도를 타파하는 어떤 그런 뭐 운동을 하신 건 아니지만, 부처님의 상가들, 출가한 스님들의 모임인 이 상가의 내부에서는 적어도 계급에 의한 차별은 없었다. 모든 계급의 사람들이 출가한 순서대로 서열이 정해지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내에서는 똑같은 계를 지키고 삼매를 닦고 지혜를 닦았다. 선행을 하면 선처, 천상에 태어납니다. 이게 이제 이 경전에서 쭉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붓다는 이제 바라문교에서 선천적으로 부호가 된 용어 바라문이라는 단어를 해체해서 누가 진정한 바라문이냐 이것을 해체해서 성인의 진정한 의미에 귀를 기울여서 아라한으로서의 진정한 바라문을 정의합니다. 이제 나중에 바라문품이 에, 법구경 맨 마지막이 바라문품일 거예요. 스물세 번째, 마지막 스물여섯 번째 품이 바라문품입니다. 바라문품으로 끝이 나요. 바라문은 아라한, 번뇌를 다 끊어버린 분이 진정한 바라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경전이 하나 있어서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살라의 바라문경 마찬가지로 마찌마니카야 사십일 번째 경전, 이제 이 경전에서 보면은 살라에 사는 바라문 장자들은 세존께 이렇게 여쭈었다. 어떤 원인과 어떤 조건 때문에 여기 이 세상에서 어떤 중생들은 몸이 무너져 죽은 뒤 처참한 곳, 괴로움의 세계, 불행한 곳, 악처, 파멸처, 지옥에 태어납니까? 고따마 존자시여, 어떤 원인과 어떤 조건 때문에 이런, 아, 이거 두 개, 두 개가 같이 나타났네. 네. 자, 이렇게 태어납니까? 하고 질문하니까 장자들이여, 법에 따르지 않은 그릇된 행실을 원인으로. 이때 법에 따르지 않는다는 이 법은 십선법입니다. 이와 같이 여기 이 세상에서 어떤 중생들은 몸이 무너져 죽은 뒤 처참한 곳, 불행한 곳, 파멸처, 지옥에 태어납니다. 주님이 두 번 이렇게 반복하셨나 보네요. 장자들이여, 몸으로 짓는 세 가지 법에 따르지 않은 그릇된 행실이 있고, 말로 짓는 네 가지 법에 따르지 않는 그릇된 행실이 있고, 마음으로 짓는 세 가지 법에 따르지 않는 그릇된 행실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잘렸어요. 왜 잘렸나? 밑으로 내려가 버렸나 보네. 예, 똑같이 이제 이게 칠 절이고 십일 절 쭉 설명을 하십니다. 부처님이 몸으로 짓는 세 가지 법에 따른 올바른 행실, 말로 짓는 네 가지 법에 따른 올바른 행실, 마음으로 짓는 세 가지 법에 따르는 올바른 행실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십, 열 가지 업은 신구의 세 가지 행위의 문으로 나누고, 십불선업은 몸으로 짓는 세 가지 법에 따르지 않는 어, 잘못된 업, 살생, 도둑질, 사음, 사후에 악처에 태어나는 원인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몸, 말로 짓는 네 가지, 거짓말, 이간질하는 말, 거친 말, 쓸데없는 말, 마음으로 짓는 세 가지, 탐욕, 악의 사견. 십선업은 사후에 좋은 곳에 태어나는 원인이 되고, 불선업과 정반대로 세 가지 신, 구, 의, 삼, 사, 삼의 의업을 절제하는 것, 또는 이것으로 선업을 닦는 것, 이렇게 얘기하고요. 제가 좀 더, 이거는 뭐 다들 아는 얘기이고, 이것이 더 나아가서 마음의 정화 과정을 얘기하는 앙구타라니까야의 불순물 제거하는 자경이라는 경전이 있고, 이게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마음을 정화하는 단계, 우리가 스스로 청정함과 그 다음에 청정하지 못함, 깨끗함과 깨끗하지 못함은 자기에게 달려있다 할 때 자기의 어떤 행위가 우리 마음을 정화시키느냐는 그 단계입니다. 이걸 금의 정제 과정. 그러니까 금은 이제 어디 땅에 묻혀있던 뭐 어디에 있던 다른 불순물들과 섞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뭐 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골드, 에이지라고 화학기호가 에이지인 골드는 어, 우주가 생성되고 얼마 안 돼서 만들어진 물질이에요. 태양의 온도가 몇, 몇 도인지 모르지만 수십만 도 되겠죠. 태양 속에서도 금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방법으로 해도 금을, 자연의 금, 금을 만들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금은 본래 우주와, 우주에 생성하자 얼마 안 돼서 바로 이 원소들이 뭉치면서 금 입자가 된 겁니다. 그것이 이제 땅 속에 박혀 있는 거예요. 어디 더 많이 박혀 있을 수도 있죠. 뭐 달 속에 있을 수 있고 화성 속에 있을 수도 있고, 뭐 요즘에 달에 많이 가려고 그러고 화성에 많이 가려고 하는 이유는 그 행성에 있는 희토류나 여러 가지 광물질들을 인간들이 사용하려고 벌써 소유의 손길을 뻗치고 있는 겁니다. 달을 위해서 인간이 달에 가겠어요? <laughs> 인간들을 위해서 가겠지. 근데 금을 정제하는 과정을 비유한 건데, 수행자는 육체, 언어, 정신적 행위에 거친 불순물을 제거하면서 시작합니다. 이 불순물에 의해서 우리 마음이 오염되고 스스로 더러워지기 때문에 도덕적인 계율과 불방일한, 방심하지 않는 자기 반성으로 이 신구의 삼업의 거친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그 다음에 불건전한 생각의 중간 단계의 불순물을 제거하는데, 감각적 욕망, 악의 해코지에 대한 생각, 이게 잘못된 사유입니다. 정사유, 팔정도의 정사유에서 이제 그걸 잘못된 생각, 어, 감각적인 욕망, 까마에 대한 위닦아, 악의 비아빠다에 대한 위닦아, 해코지, 비힘사, 남을 해치려는 생각, 요 세 가지가 잘못된 사유들. 이걸 두 번째 단계, 중간 단계에서 이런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여기까지가 이제 뭐 나중에 이제 사견도 들어가지만 이제 십 불선업의 대부분이 여기까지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섬세한 생각의 불순물을 제거하는데, 친지, 가족들이나 지역, 멸시받지 않음 등의 생각을 제거한다. 이거는 자아의식과 주로 관련된 자기의 확장입니다. 그러니까 친지들은 이제 혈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역은 지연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그 다음에 이제 학연 같은 것도 있고, 자기가 속해 있는 어떤 어, 가족 또는 어, 아는 사람들의 범위, 그것들로서 자기를 내세우는 거죠. 사실은 어떤 지역에 가면은 사람들이 그 지역에 오래 살던 사람들이 텃세를 부립니다. 뭐 귀농 귀촌해 가지고 고생하는 분들은 그런 텃세 있는 지역 가면 고생한다고, 이곳은 텃세가 없는 지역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도 막 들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친지나 지역이나 멸시받지 않음 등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최종적으로는 가장 미세한 방해물인 법에 대한 생각. 이건 담마 위탁가예요. 아까 중간 단계의 불순물은 이제 감각적 욕망, 악의 해코지에 대한 위탁가 생각들인데 이건 담마에 대한 생각입니다. 이때 담마는 열, 위빠사나의 열 가지 번뇌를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경험하는 아홉 가지 좋은 경험과 한 가지 미세한 집착, 이게 미세한 방해물입니다. 니칸티라고 하는 갈애. 에, 간단하게 제가 위빠사나의 열 가지 번뇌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두 가지는 빛과 믿음이에요. 강력, 아주 강한 마음에서 일어나는 빛이 있고, 그 빛이 삼매의 수행이나 위빠사나의 수행이 더 깊으면은 이제 몸 바깥으로 나옵니다. 빛 자체가. 이거 하나의 현상이에요. 우리 몸은, 이 몸을 잘 보시면 수분이 한 칠십 퍼센트 되고 나머지 미네랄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그러고, 나머지는 단백질로 주로 이루어져 있죠. 한 이십 몇 프로는. 탄수화물은 다 영양분으로 써버리고 지방이 조금 있고, 지방이 좀 많으신 분도 있겠지만 뭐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은 핵심 영양소니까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단백질 다 분해해 보면은 에너지예요. 기본적으로는. 무슨 에너지냐면 태양의 에너지입니다. 태양에서 핵분열해서 온 그 빛, 빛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이 몸속에 일시적으로 이런 형태로 축적된 거예요. 일부의 미네랄들 빼고, 미네랄은 이제 화장하면 남는 뼈들이에요. 여러 가지 미네랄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빛으로 되어 있는 몸에서 빛이 나오는 거예요. 마음이 정화되면은. 근데 우리들도 빛이 나옵니다. 우리들은 몸에서 적외선이 나오죠. 그래서 열이 나니까 적외선이 나와서 적외선 카메라로 밤에 보면은 살아있는 생명들 몸에서 열기가 나니까 이게 적외선으로 이렇게 포착을 하는 겁니다. 적외선이 아닌 포톤이라고 하는 광자도 몸에서 나옵니다. 하루 종일 나온답니다. 어떤 과학자가 측정해 보니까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얼굴에서 가장 많이 나더라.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 얼굴을 보면 이렇게 빛나는 듯이 보이는 것은 말끔하게 닦으면 이제 빛나는 듯이 얼굴에서 빛이 나잖아요. 부처님은 진짜 머리에서 몸에서 빛이 났으니까.
근데 그 빛이 나타나는 경우와 강한 믿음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일곱 가지는 칠각지의 경험이에요. 칠각지는 아, 마음 챙김 바탕으로 해서 세 가지 마음을 고양시키는 법과 세 가지 마음을 안정시키는 법. 고양시키는 것은 아, 담마위자야, 이제 택법각지, 지혜, 그 다음에 정진각지, 그 다음에 희각지, 마음을 이제 기쁘게 하는 것, 그 다음에 세 가지나 가라앉히는 것, 파사디, 경안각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어, 정각지, 삼매, 그 다음에 사각지, 우페카, 세 가지. 이 일곱 가지가 경험됐을 때 그것을 깨달음이라고 집착하는 것. 이게 법에 대한 생각입니다. 이게 가장 미세해요. 이 수행이 잘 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이것도 마음을 결국은 이제 오염시키니까 미세한 그 집착에 의해서 이걸 다 내려놓고 이러한 불순물들을 다 제거하면은 이제 마음의 통일을 얻는다. 마음의 통일은 삼매입니다. 진정한 삼매를 얻고 번뇌의 파괴에 대한 지혜를 통해, 이때 지혜는 번뇌를 파괴하는 지혜는 수타원의 도의 지혜부터 아라한의 도의 지혜. 그래서 최고점에서는 아라한의 경지에 이르는 여섯 가지 신통지를 위한 기초를 얻는다. 이 불순물을 다 제거하면은 비로소 육신통, 육신통 중에서 다섯 가지는 세간적인 신통이니까 천안통, 천이통, 신족통, 타심통, 그 다음에 숙명통. 숙명통이 제일 먼저 생각이 안 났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누진통. 누진통에 대한 기초를 얻는다. 아라한의 경지의 핵심은 번뇌를 소멸한 거니까 이게 다 소멸하면 누진통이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는 탐진치의 소멸이지만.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자기를 정화시키고 스스로 자기가 더러워진다고 할 때 좀 더 세밀하게 보면은 이렇게 신구의로 하는 거친 불순물, 그 다음에 감각적 욕망이나 악의에 의한 중간 단계 불순물, 감각적 욕망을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보시도 행하지만 기본적으로 아침마다 하는 부정관을 하고 악의와 해코지하는 생각을 없애기 위해서 자애명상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위빠사나 수행으로 섬세한 생각과 그 다음에 더 나아가 법에 대한 생각도 다 내려놓고 담마위닦아 담마를 경험하더라도 집착하지 않고 계속 지나가면은 결국은 진정한 마음의 통일과 위빠사나의 지혜를 통과해서 성자들의 도의 지혜로서 번뇌들을 다 끊어내고 파괴하고 아라한의 경지에 이른다. 여기까지 갈 때까지 이제 완전한 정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이렇게 정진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스스로 오늘 하루도 깨끗한 선업을 지어서 스스로 정화되는 그러한 삶, 그래서 궁극의 아라한에 이르는 토대를 마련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정진시간이 되기를 다짐하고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아침 경전산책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두 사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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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